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 트럼프 이 기 출범으로 인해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우려와 기대가 공존을 하고 있지만 미국의 바이오 소부장 일 위 기업인 써모피셔, 이 써모피셔까지 씨디엠오에 진출을 하면서 점점 관심이 올라오고 있는 제약바이오, 이 제약바이오 관련주인 신테카바이오, 이 신테카바이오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 가져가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에 돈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수급도 굉장히 잘 돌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금요일 수익 나왔던 종목이죠. 이수화학. 이수화학 수익이 나왔는데 어, 이거 상한가 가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충분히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줬죠. 자, 금맥을 짚고 매집을 한 종목이다. 자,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은 충분합니다. 십 퍼센트. 자, 처음부터 큰 돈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작은 오만 원, 십만 원 시도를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무료니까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자, 하루에 한번 동료분들 그리고 친구분들과 티타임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 이렇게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매일 아침 기분 좋게 커피 한 잔, 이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테카, 이 신테카바이오 분석과 다음 대세 테마는 무엇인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신테카바이오 차트를 좀 보면은 어, 화합물 유도체 자동 생성 방법이나 뭐 아이디씨 사업 확대 등 요런 이슈들은 제가 따로 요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차트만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자, 일봉을 좀 보면 어떻습니까? 자, 이제 뭔가 다시 한번 좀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역배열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역배열에서. 저는 이거 다시 한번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유는 여기 어, 주봉에 있습니다. 이 주봉이고 이거는 금맥 차트인데 금맥 차트를 좀 보면은 지난 시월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금맥을 짚으면 뭐다? 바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무슨 신호를 보내냐? 대시세에 대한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이 나옵니다.
지난 유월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요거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단기로만 이십 퍼센트. 그리고 팔월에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요거는 뭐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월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칠월에는 점점점 올라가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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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데 저희한테는 요게 뭐다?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조정을 보인다? Thank you. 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에 왔다라는 것이죠. 매수 자리. 금맥을 합, 한 번을 짚은 게 아니라 세 번을 짚었습니다. 요거. 그러면 일봉상 분석을 제가 조금 더 많이 좀 해놨는데 괜히 해놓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렇게 세 번 짚은 종목들은 이렇게 대시세가 나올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제가 그리고 이렇게 많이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일봉상에 이렇게 저항대 지지라인을 좀 많이 해놓은 이유가 여기를 해놔야 현재는 주봉상 매수 구간보다는 일봉상 매수, 매수 구간을 잡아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기준은 명확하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일봉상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면서 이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슈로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신테카바이오 핵심 자료 좀 준비해 놨습니다. 자료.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자, 일단 화합물 유도체 자동 생성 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유도체 자동 생성 방법이라든가 아이디씨 사업 확대라든가 요런 내용들 아직 나오지 않은 이슈들 정보들 좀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이거였고 두 번째 차트 설정을 좀 넣어놨는데 이걸 왜 넣어놨냐? 왜냐? 이렇게 금맥을 짚을 수 있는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 매수 잡아주는 금맥 차트다. 금맥 차트 매수입니다. 그리고 요거 뭔가요? 매도도 잡아드립니다. 매도 화살표.
요거 그냥 요거만 가져가셔서 다른 종목들 적용 가능하니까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어, 일봉상 차트 분석을 좀 해놨는데, 차트 분석. 자, 이건 일봉입니다. 요거 지금 제가 그어놨죠. 요거에 대한 내용을 좀 넣어놨습니다. 내 평단가가 주가보다 위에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가보다 아래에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에 대한 관련된 내용들 다 넣어놨으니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어, 제 번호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로 신태 요렇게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요 자료 보내주신 모든 분들, 문자 신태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요 자료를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자료 가져가셔서 매수, 매도 요 타이밍 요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은 왜냐면 결국은 어, 누구는 마이너스를 봐야지 누구는 플러스 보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 종목을 딱 올라가게 되면은 다른 종목들을 갖고 있지만 요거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여기 써있죠. 계좌에 있는 종목들 제가 차트 분석이랑 이슈 정보들 무료 나눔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핸드폰 번호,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그냥 링크라고만 딱 두 글자 저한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 링크라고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 텔레그램 방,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대장주라고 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죠. 삼바가 최대 실적을 갱신을 하면서 연매출 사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또한 다른 제약사들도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야말로 자, K바이오, 이 K바이오의 중흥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움직인다면은 예전에 이차전지 아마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차전지 대장주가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하드 캐리를 했죠. 다른 종목들까지도. 자, 삼성도 똑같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제약바이오주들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왔는데 아시다시피 자, 미국은 이 중국, 이 중국을 견제한다. 이거 무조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원료 제약품이 중국에서 좀 많이 들어오기에 요거 조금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저는 이게 중국과의 경쟁 관계에 있는 우리 이 제약 바이오 산업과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로 작용이 될 것이다. 기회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업에서 제가 이렇게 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조선업에서 고부가가치 뭐 엘엔지선 뭐 이런 것들 만들잖아요. 이렇게 방향을 틀었듯 제약바이오도 똑같이 고부가가치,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수 있는 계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상장 폐지 제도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어, 개편안에는 뭐가 나와 있냐면 시총, 코스닥 시총입니다. 코스닥 시총 삼백억, 매출의 백억이 안 되는 이 매출 백억입니다. 요거. 그리고 시총이 삼백억. 요 퇴출을 시켰는데 시총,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개편안에서 시총 육백억만 지켜라. 요거만 달성을 하게 되면 상장 유지, 매출 요건은 면제, 요렇게 돼, 돼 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기업들이 자기 입속만 차리고 개인 매매자들한테 좀 피해를 주고 상폐를 해버리는 일이 좀 없어지려면 이렇게 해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 시총 육백억 이상은 만들어야 되니까. 어, 오백억, 오백억 정도 되는 기업들은 퇴출을 막느, 막으느라고 주가를 올리려고 할 겁니다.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어, 선순환이 올 것이다. 선순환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